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종목은 3S인데요. 3S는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 테마로 묶여있네요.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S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건 수급주랑 같이 세력주로 약간 섞여 있는 패턴인데요. 지금 보시면 지속적인 거래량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2002년도 상장 이후에 이때 큰 거래 한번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별다른 흐름 없다가 2011년도에 엄청난 큰 거래량 한번 주면서 지금 쭉 빠져서 지금 자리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요 흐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런 박스권 단기 여기서 5년대 5년인가요? 5년치 정도 박스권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하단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슈팅이 나와서 위로 간다 하면 최소 박스권 요까지는 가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한번 차트를 보고 진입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보시면 2,000원만 이탈이 안 하면은 별로 큰 위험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로 보시더라도 이렇게 2,000원 자리에서 밑에서 2,000원, 그리고 위에는 3,500원 정도, 3,300원 이 정도 가격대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서 산다 하면 2,000원만 안 이탈한다 그러면은 이까지는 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쉽습니다. 그런 식으로만 보면서 매매를 하신다면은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3S 1차 진입 가격은요 2,200원 부근으로 잡겠습니다. 2,200원, 그리고 2차 진입 가격 2,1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000원 잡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범위 내에서 한번 분할로 본인이 기준에 맞다 이러면 한번 매수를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항상 손절가는 지키셔야 됩니다. 2,100원. 그리고 앤트박 관심 종목들이 웬만하면은 이제 손절가를 잘 안 건드리는데 이제 혹시라도 이탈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안 좋은 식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요. 꼭 손절가는 지켜주시고요. 다시 올라타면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차곡차곡 쌓아가는 누적 수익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100%는 없습니다. 모든 주식에서 이제 이 종목이 차트가 아무리 좋고 이래도 무조건 간다. 이거는 갈 수는 있죠. 근데 이제 갈 수는 있는데 이제 그게 언제 출발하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약간 세력들의 마음이기 때문에요. 갈 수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미리 분석을 해서 이런 자리 조용한 자리에 들어가서 이제 위로 슈팅 나올 때 판다 이런 식의 패턴으로만 한다면은 차곡차곡 누적 수익 쌓아가시면 괜찮고요. 손절 나가 100%는 없기 때문에 앤트박 관심 종목을 20개 들어가신다 해도 그 중에서 두세 개는 손절이 나갈 수가 있고요. 운이 안 좋으면은 5개, 6개짜리 손절이 나갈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장의 흐름이 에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되기 때문에 코스피나 코스닥이 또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면 이런 것들도 없을 수도 있고요. 그때그때 본인이 진입하실 시기에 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냐 이게 매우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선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흐름을 타서 조금씩 수익을 챙겨가면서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는 게 매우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3S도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다면 꽤나 괜찮은 흐름으로 보여지는 가격대니까요. 한번 참고하셔서 본인 기준에 맞다 하시면 매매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